최대한 빠르게 되면 착공일로부터 보통 5년이면 끝난다고 보시면 되고, BC값이 1이 넘으면 통과가 된 거예요. 2020년 11월에 될 수 있게 지금 진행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이 구간이 지금 변경안으로 얘기가 나왔던 부분이에요. 일곱 번째 정거장으로 광주 삼동역이 맨 마지막 정차역입니다. 삼동역 어디쯤에 만들어지냐도 관심이 좀 많으세요. 용인에서 쉽게 땡겨올 수 있는 철도는 무조건 물겠다, 잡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준 예비 노선도라고 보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발로뛰는 moon매니저 문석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의 호재로 작용하는 철도 노선 중에서 2탄으로 어떤 걸 만들까 고민을 하다가 시간이 오늘은 좀 짧아서 먼저 좀 짧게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게 위례 신사선이 가장 좀 더 빠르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위례 신사선으로 2탄을 준비를 했고요. 위례 신사선이 어떻게 연결이 되고 연장이 어떻게 되고 삼동까지 어떻게 연결이 되며 이후에는 또 어떻게 될지 여부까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 전에 1탄을 못 보셨으면 더 수월하고 쉽게 이해가 될 수 있게 전 1탄을 보시는 게 조금 더 이해도는 좋을 거기 때문에 제가 링크 걸어 드릴 거니까 거기 먼저 한번 보시고 오시면은 조금 더 이해하시는데 도움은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은 위례 신사선 그리고 연장 그 이후 부분까지 어떻게 되는지 여부에 대해서 체크를 한 다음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화면 같이 보시면서 설명드릴게요. 이 화면을 보시면 위례 신사선에 관련해서 나온 노선이에요. 신사역에서부터 을지병원, 학동사거리, 청담역, 봉은사, 삼성역, 학여울역, 가락시영아파트, 가락시장, 동남권 유통단지, 위례 신도시 이렇게 11개 정거장이 만들어질 거고, 신사역 같은 경우는 현재 3호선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신분당선 라인이 현재 강남까지는 되어 있지만 2022년도에 신논현, 논현, 신사역까지 연장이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3호선만 연결이 된다고 표시는 되어 있지만 앞으로 신분당선까지 연장되면은 여기는 트리플 역세권으로 신분당선 3호선 같이 연결될 겁니다. 청담역은 7호선이 연결이 되면서 환승을 하실 수가 있고, 봉은사 같은 경우는 9호선을 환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9호선과 신분당선은 서울에서 상당히 좀 핵심 노선으로 발전이 될 거라서 매력 있는 곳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2호선 삼성역이 연결이 되고 지금 서울에서 삼성역이 가장 지금 핫한 역으로 앞으로 발전이 될 거예요. 현대 계열에서 삼성역에 업무단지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그 업무단지가 만들어지면은 강남역 업무단지가 삼성역 쪽으로 좀 몰릴 겁니다. 그렇게 되면 삼성역 직주 근접을 찾는 사람들이 많을 거고, 거기다가 출퇴근 하시는 분들이 삼성역 쪽으로 좀 몰리기는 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삼성역을 접근을 얼마나 잘 할 수 있는지에 따라서 그런 부동산 시황이 조금 바뀔 수는 있을 겁니다. 앞으로의 미래 가치를 생각을 해서 삼성역 접근성이 좋은 곳이 앞으로는 조금씩 더 좋아질 거라 예상을 하시면 되고, 학여울역 같은 경우는 3호선이 또 연장이 되는 부분이에요. 첫 번째로 3호선이 먼저 연장되고 끝으로 신사역에 한 번 더 물리는 부분이고, 가락시장에도 3호선, 그 다음에 8호선 두 가지가 연결되는 구간이에요. 그리고 위례중앙역이에요. 위례중앙역 같은 경우는 위례신사선이랑 위례선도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 약간 트램 같은 느낌으로 만들어지는 곳인데, 그게 만들어지면 이제 환승역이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좀 더 편하게 하실 수가 있고, 여기까지가 위례신사선으로 약 14km 정도 되는 구간이고, 한 번에 다 될지는 확인은 해야 되는데 연장선까지 되게 되면은 상당히 좀 길어지는 구간은 되는데, 이 위례신사선만 봤을 때는 상당히 짧고, 그렇기 때문에 경전철로 들어왔을 때 상당히 빠르게 왔다 갔다 하는 구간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되기는 해요. 하지만 지금 연장까지도 계속 추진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연장까지 거의 비슷하게 개통이 될 거라 예상이 되기는 합니다. 이게 이제 좀 어떻게 되는지 다음 자료를 보고 설명을 좀 드릴게요. 서울특별시에서 위례신사선 도시철도 민간투자사업 제3자 제안 공고가 나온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민간투자사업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나라에서 진행되는 건 아니라 조금 그 민간 투자자를 좀 구하는 시간이라든지 거기다가 중간에 뭐 좀 delay 되는 시간들이 좀 많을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는 있지만 최대한 빠르게 되면 착공일로부터 보통 5년이면 끝난다고 보시면 되고, 2019년 7월 12일 날 나온 내용이고, 연장 총 구간은 11개 정거장에 14.7km예요. 그리고 착공일로부터 시운전 기간 포함해서 5년 정도 공사 기간을 잡고 있고, 위험 부담형 수익형 민간 투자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공공 나라에서 하는 게 아니라 민간 투자 사업이기 때문에 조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delay가 걸릴 수가 있다는 걸 예상을 해주시면 되고, 운영 기간은 운영 개시일로부터 30년, 민간 투자가 30년을 운행하고 그 이후에 이제 나라로 넘어간다든지 이런 부분이 바뀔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이제 추진이 연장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이재명 도지사가 원래 성남시장이었다가 이번에 경기도지사로 당선이 되셔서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고, 안 좋은 일들도 좀 많이 생기기는 했지만 그래도 일 하나만큼은 상당히 잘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성남에서도 워낙 좀 좋은 사례들로 많이 나왔고, 경기도 지사가 되고 나서도 생각보다 일 추진력은 다른 분들보다는 좀 빠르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일 하나만큼은 잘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뭐 그렇게 나쁘게 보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구설수에 좀 많이 오락내락하는 부분은 좀 아쉽기는 합니다. 이거는 2018년 8월 16일 날 이재명 트위터에 올라온 내용이고, 업무 보고로 해서 위례 3동 추진계획 보고고, 궁금하신 분들 참고하시라고 올려둔 내용이시고, 경제성 BC값이 1이 넘으면은 통과가 된 거예요. 그래서 1.03이라 통과가 됐기 때문에 지금 잘 진행되고 있다는 거를 이렇게 실시간으로 이재명 지사가 또 잘 하는 부분은 이렇게 실시간으로 좀 트위터에 잘 올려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일 처리 잘한다라는 얘기들을 좀 많이 듣고 있는 부분이긴 하고, 진행이 잘 되고 있다라는 게 올라와서 추진계획 보고서를 간략하게 올려드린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다음 화면을 보시면 국토부 위례중앙역과 광주 3동 경전철 사전 타당성 용역이 들어갔다는 내용입니다. 이거는 2019년 11월 12일 얼마 안 돼서 한 두 달 정도 된 내용이고, 위례 신사간 경전철을 연장하는 방안의 타당성을 검토하기 위해 용역 조사에 착수했다. 12일 국토교통부는 지난 7일, 11월 7일입니다. 경기연구원과 위례 신사선 연장 방안 사전 타당성 조사 용역 계약을 체결하고 오는 13일 조사에 착수한다. 11월 13일 날 조사에 착수한다는 내용이고요. 사전 타당성 조사 수행 기간은 12개월입니다. 이제 2020년 11월 달 정도 되면은 타당성 조사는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국토부 관계자는 위례 신사선이 추가 연장선으로 위례중앙역에서 경기 광주시 3동 구간을 건설하는 게 타당한지 검토하기 위한 용역 조사라면서 조사를 통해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넣을지 여부를 검토해야 한다고 말했다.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은 늦어도 오는 2021년 상반기께 확정될 것으로 알려졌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경전철 일단 BC값 통과했고요. 이제 추가로 2019년 11월 12일에 그 경전철 사전 타당성 조사 용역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12개월 동안 조사가 돼서 절차가 통과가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포함이 돼서 조금 더 빠르게 진행을 할 수 있는 부분을 체크를 하겠다라는 내용이에요. 저 2021년도 상반기 중으로는 확정될 거기 때문에 2020년 11월에 될 수 있게 지금 진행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웬만해서는 지금 순차적으로 잡아가고 있다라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시 돌아와서 이 화면을 보여드리는 건 이게 이제 지금 현재 이렇게 진행이 될지 조금 변경이 돼서 진행이 될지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다시 보여드리는 거고, 원래는 2015년도에 다음 장을 보시면 다른 구간은 다 동일한데 이 구간이 지금 변경안으로 얘기가 나왔던 부분이에요. 이렇게 11개 그 역으로 중간에 조금 긴 구간이 있었는데 어차피 이 구간에서 이렇게 바꾸면 인구 밀집도가 많이 정차하면은 탑승하시는 분들도 조금 더 많이 탑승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변경안을 조금 제시를 했었어요. 삼성병원의 대모산 입구 이쪽에 계시는 분들이 좀 이걸로 하자라고 제시를 좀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되면 일단 다시 검토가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정차를 많이 하게 되면 그만큼 시간이 더 걸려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계획이 상당히 많이 바뀌어야 되는 부분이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원래도 delay 되고 있는데 이 부분 때문에 또 훨씬 더 delay 될 거라고 예상을 해서 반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래서 현재는 이 부분은 안 되고 원래 있는 부분이 될 확률이 높은데, 서울이라는 곳이 생각보다 이런 민원이나 이런 게 많이 들어가는 곳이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원 구간이 된다라고 뭐 저도 장담드리기가 어렵고 그런 변수가 좀 많은 부분인데, 이렇게까지도 될 수 있다라는 거는 예상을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된다면 아마 원래 계획보다는 지금 예정은 원래 맨 처음 계획은 2024년에 만들어지는 게 계획이었는데 지금은 한 2027년까지 늘어났어요. 왜냐면 이제 사전 타당성 조사가 들어갔고 그게 통과가 되면은 구축 계획에 포함돼서 2021년도라든지 2022년도쯤에 이제 착수가 들어갈 거예요. 공사가 들어갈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그때부터 5년입니다. 그 시운전까지 다 해서 5년의 기간이면은 2022년도면 5년 뒤인 2027년도에 될 거라는 확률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진행이 돼도 빨라야 2027년도인데 지금 이런 부분까지 생기게 되면은 더 기간은 늘어날 거라고 예상을 해주시면 돼요. 그거는 감안하시고 진행은 될 거고, 이런 부분은 조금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려야지 정보를 좀 더 정확하게 전달을 해 드릴 수 있어서 말씀드린 거고, 간단하게 아시는 분들은 그냥 간단하게 하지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정보를 많이 전달해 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다음 장을 보시면 이거는 이제 위례 신사선 성남 광주 연장안이에요. 원래 이제 위례 중앙역에까지가 위례 신사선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이제 위례선으로 트램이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 만들어질 거고, 여기에서 이제 연장이 되면 위례 중앙역에서 출발을 해서 위례 신도시 부분에 하나의 역이 더 생겨요. 그게 위례 푸른초 역입니다. 거기까지만 위례 신도시에 정차를 하고 그 다음 역부터는 을지대역이 성남의 이제 첫 번째 역으로 만들어질 거고, 그 다음이 중앙병원 오거리역이에요. 여기가 좀 아쉬운 부분은 남한산성역이랑 좀 가까운 편인데 환승역이 될지 안 될지는 아직은 모르겠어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이 부분이 환승이 안 되는 거는 조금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이기는 합니다. 그 다음 역이 이제 신구대로 넘어가고요. 신구대에서 한번 정차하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성남 산업단지로 하나 테크원 앞쪽으로 지하철역이 하나 만들어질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성남 산업단지의 반포 산업사거리에 여기 만들어지어서 총 성남 쪽만 5개 정거장이 만들어지고 위례 중앙역까지는 6개 정거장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정거장으로 광주 삼동역이 맨 마지막 정차역입니다. 이 구간이 상당히 길고 여기도 전체가 약 15km 정도 잡혀 있고 그 전에 위례 신사선이 14km 정도 되어 있기 때문에 총 길이는 약 30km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어떤 역에 쓰는지도 확인을 해 주셔야 집을 구하실 때 성남 쪽에서 구하시는 분들도, 제가 이제 경기도 광주 쪽을 하기 때문에 이제 삼동역만 딱 말씀드려도 상관이 없을 수는 있는데, 이런 위례 신사선에 관련해서 구체적으로 안내를 해 드려야지 다른 지역 광주뿐만 아니라 성남, 서울 쪽에 구하시는 분들도 정보가 도움이 될 수 있게 전달을 해 드려야 되기 때문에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린 거고, 성남에서 집을 구하시는 분들은 이 근처에 있는 집을 구하시는 게 앞으로 미래 발전 가능성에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돼요. 그거 참고하셔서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삼동역으로 연장이 되면 삼동역 어디쯤에 만들어지냐도 관심이 좀 많으세요. 그래서 일단 지도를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리는 건데, 여기 밑에 쪽이 경강선 삼동역이 만들어졌는데 위례 신사 연장선이 들어오는 삼동역은 이쯤에 만들어질 거예요. 이쯤 빈 곳에 만들어져서 구 3번 국도 경충대로 라인에 만들어질 거라서 상당히 좀 긴 구간이라 당연히 환승역이 될 거라서 두 구간을 연결시키는 라인은 만들어질 거고 조금 길게 왔다 갔다가 되기는 할 겁니다. 이 아래쪽에도 도심과 그 아파트와 사시는 분들이 있어서 삼동역 접근성이 좋은데, 이 위쪽에 보시면 이 위쪽에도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거기다가 이렇게 넘어서 이렇게 밑으로 가서 이렇게 가는 연결 라인들도 있는데, 여기 들어오면 이쪽으로 가서 여기에서 이렇게 넘어와 가지고 내려가는 길이 지금 현재 있기는 있어요. 여기 반대편에서 버스를 내리면 지금 삼동역이랑 연결하는 3-1번이라든지 300번이라든지 이런 광역버스들을 타셔서 여기에서 지하철을 내리시면 여기서 이쪽으로 건너올 때 육교를 넘은 후에 다시 내려와서 또 육교를 지나서 또 내려와서 입구로 들어가서 다시 올라가야 돼요. 이게 상당히 좀 많이 꼬아 놓은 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가는 게 많이 불편해지는 건데, 만약에 여기 삼동역이 들어오면 내려서 바로 삼동역 위례 신사선 쪽으로 들어간 다음에 경강선을 이용하고 싶은 분들은 바로 올라가서 결제하고 환승 게이트로 가서 들어가시면 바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라인으로 아마 만들어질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앞으로 삼동역을 이용할 때 지금처럼 이 부분에서 내리시는 분이나 여기에 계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좀 많이 돌아서 내려가는 것보다 훨씬 수월하게 접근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도 아마 다른 분들은 좀 모르실 수는 있는데 환승역을 만들면 당연히 그렇게 될 겁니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점점 더 좋아지는 삼동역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에 만약에 뭐 역사가 또 만들어지면 역사 근처로 주차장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더 만들어질 확률이 높고, 그렇게 되면은 밑에 지금 현재도 삼동역의 주차장이 좀 많이 부족한 부분인데 위례 신사선이 만들어지면 그 주차 부분도 조금 더 확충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다시 화면으로 돌아와서 이 모습은 현재는 지금 수서 광주선에 관련된 자료기는 한데, 이거를 왜 꺼내 왔냐면 용인에서 위례 신사선과 수서 광주선을 둘 다 염두를 해두고 지하철 라인을 땡길 걸 생각을 한 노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용인에서 지금 계획된 자료인데 에버라인 경전철이 뒤쪽으로 기흥에서도 광교까지 연결되는 걸 계획을 잡고 있고, 그 다음에 에버랜드 역에서 수서 광주선과 삼동역으로 물리는 구간을 둘 다 점선을 만들어서 지금 계획을 어떤 게 더 잘 되는지 여부에 따라서 지금 잡으려고 첫 번째 계획을 잡아놨던 거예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용인의 SK 하이닉스가 원삼면으로 들어온다는 내용이 나오기 전에 자료라고 보시면 돼요. 이 내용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것도 약간 좀 이 자료가 나온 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은 삼동역에도 수광선이 서기 때문에 이쪽으로 물어도 되고 이쪽으로 물어도 된다는 느낌으로 지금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이거는 이 라인은 위례 신사선 라인으로 예상을 한 거고 이거는 수광선 라인으로 예상을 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밑에도 용인 경전철이기 때문에 위례 신사선 연장으로 물게 되면 이것도 경전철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서 삼동역 쪽으로 물릴 확률이 조금 더 높다고 예상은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수광선이 터지면서 배제를 하진 않겠다라는 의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그 처음에 무조건 어느 거든 용인에서 쉽게 땡겨올 수 있는 철도는 무조건 물겠다, 잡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준 예비 노선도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지금 현재는 이제 많이 들어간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고, 두 번째 모습을 보시면 이거는 용인시에서 철도망 검토 노선으로 나온 내용 중에 수서 광주선만 물리는 내용으로 거의 나왔어요. 이 부분은 이제 남사면 쪽 인근의 원삼면 인근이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 SK 하이닉스가 들어오면서 SK 하이닉스가 이제 철도비를 거의 이제 용인의 기부채나 비슷하게 하겠다라는 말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타당성 조사 같은 것도 용인이 뭐 직접 진행을 한다는 말들도 나오고, 그걸 정확하게는 아직 제가 용인까지는 확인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구체적이고 정확한 내용은 아직 확인은 못했지만 용인에서 지금 타당성 조사를 한다는 말도 나오고 있기는 합니다.
그 정도로 이제 SK 하이닉스가 거의 100% 철도 비용을 낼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서 이제는 중전철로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중전철인 광주역으로 무조건 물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노선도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은 좀 아쉬운 부분은 지금 태전지구가 인구 밀집도가 상당히 많은데 태전지구 쪽으로 지나가는 게 좀 많이 비켜나가는 노선이 될 확률은 높아요. 지금 광주가 워낙 위치가 좋기 때문에 광주는 손 하나도 안 대고 지하철도 만들고, 경강선 같은 경우는 광주 좋으라고 만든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도심에 지하철이 만들어진 게 아니라 좀 휑한 데 지하철들이 만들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그 주변 땅들이 개발이 되면서 신도시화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뭐 계획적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지하철이 워낙 핵심 지하철이 들어오고 핵심 철도가 들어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입지가 좋아지면서 그냥 신도시가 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부분인데, 경강선도 손 안 대고 만들어지는 철도 노선인데 밑으로 연결되는 라인들도 전부 다 용인에서 애써가지고 만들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광주시가 지금은 그래도 인구가 외부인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전에는 워낙 광주시 사람들은 관심이 없었다 보니까 뭐 이래대도 그만 저래도 그만이는 내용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외부인 분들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런 철도에 관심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제 용인이 알아서 하는 노선으로 잡지 않고 우리도 우리 의지대로 노선을 만들겠다라고 해서 뭐 태전 고산지구 신도시 분들도 지금 일어나서 철도에 대해서 열심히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2차적으로는 오포에서도 신현리 능평리가 가장 인구 밀도가 많이 되어 있는 오포에서도 지금 일어나서 철도를 땡겨 오겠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앞으로 이제 어떻게 진행될지는 지켜봐야 되고, 용인에서 지금 그려져 있는 이런 완만한 곡선으로 용인까지 연결되는 철도가 나오지는 않을 거고, 약간 S자 모양으로 나오는 철도가 예상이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것까지 이렇게 진행이 돼 버리면 광주 자체에 용인은 워낙 예전부터 에버라인 경전철까지도 직접 진행을 하면서 손해를 많이 보면서도 계속 철도에 관련해서 연장, 연장, 연장을 많이 해요. 신분당선도 연장이 됐고, 분당선도 연장이 됐고, 경전철도 지금 현재는 활성화가 많이 되면서 신분당선 광교 쪽으로 연장하는 걸 또 계획을 잡고 있고, 거기다가 이제 동백지구에서 또 구성역 쪽으로, 구성역이 또 GTX A 노선으로 상당히 각광받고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는데, 왜냐면 그 근처도 이제 플랫폼 시티가 만들어지면서 그 인근이 생각보다 상당히 좋아지고, 구성역 같은 경우는 그 일대에서 일단 지하철 타고 갈 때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신분당선 타기에는 그 중간에 경부고속도로나 용인고속도로가 옆에 있기 때문에 수지 쪽이랑 또 왔다 갔다 하기도 쉽지 않은 부분이었고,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플랫폼 시티가 터지면서 경부고속도로랑 용인 고속화 도로를 덮겠다라는 말이 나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도시를 연결시킨 거예요. 수지 쪽과 구성 구시가지 쪽이 이제 한 개로 연결이 되면서 거기에 이제 10,000세대 정도, 정확하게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10,000세대 정도의 주거지도 만들어지고 추가로 이제 플랫폼 시티로 회사가 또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직주 근접으로 상당히 좋아지고, 2차적으로 구성 GTX A 노선이 만들어지면 GTX A 노선으로 두 정거장만 가면 수서역이에요. 세 정거장 가면 신사역이고, 뭐 더 가면 서울역이고, 바로 가면 일산까지도 뭐 1시간 이내에 그냥 다닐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다 보니까 그게 한번 터지면서 구성역이 지금 상당히 주목이 받고 있어요. 구성역 쪽으로도 투자를 하시면 좋기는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구성역도 하면 좋긴 하지만 구성역 같은 경우는 기흥구가 이제 조정 대상 지역으로 포함이 됐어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좀 저는 이제 몸을 사리고 있고, 워낙 지금 이제 이 다주택자들을 많이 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대출도 많이 묶였고 그래서 좀 투자를 못하는 부분인데, 만약에 대출이 되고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니었으면 구성은 저도 아마 투자를 했을 거라고 예상을 하시면 됩니다. 그 정도로 구성 앞으로의 미래 가치는 좋은데 그 부분은 또 어느 부분에서 어떻게 좋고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는 조금 이제 더 구체적으로 생각하셔서 투자는 해야 되지만 구성이 좋다라는 건 당연히 알고 계시면 좋으세요. 그런 부분들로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고, 전체적인 노선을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고, 용인 지금 말이 길어졌는데 용인은 철도를 지금 만드는 부분 밑에 지금 SK 하이닉스 지나서 동탄까지 연결한다는 거는 동탄의 인구 밀집도를 잡아서 BC값을 높인다는 뜻이에요. 이 BC값이 높아지면서 이것도 조금 더 확률을 높일 수 있는 철도로 통과를 시키려고 지금 만들고 있는 거고, 이렇게 되면 용인 쪽은 철도가 상당히 빽빽하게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그걸 땡겨 오면서 광주도 밑에 오포 쪽이라든지 이쪽으로 철도가 생각보다 많이 만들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시면 됩니다. 그거는 또 차근차근 체크를 해서 좀 더 구체적인 정보가 나오고 하면 업데이트 해가지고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좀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좀 길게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설명을 좀 짧게 해 드릴 수 있는 노선일 거다 생각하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40분 정도 말씀을 드렸어요. 계속 말씀드리다 보니까 40분 정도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철도들이 생각보다 매력 있는 철도가 많이 들어올 거다라는 거 예상해 주시면 좋고, 이런 것들이 다 갖춰지고 발표되고 점점 구체화되고 이슈화가 되고 주목받기 시작하면 그때는 점점 점점 들어오기 늦어지는 거다라고 예상을 해주시면 돼요.
이런 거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다 확정적인 부분으로 말씀드리는 거, 저도 뭐 이것도 뭐 될 것 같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저도 투자를 못해요. 왜냐면 전문가라고 100% 손해를 안 보는 건 아니에요. 근데 손해도 봐봐야지 더 안정적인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초반에는 손해를 본 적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더 탄탄하게 구체화 시켜 가지고 더 확실한 정보가 있어야지만 더 정확한 투자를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분들도 지금 확정적인 내용으로 보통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광주 쪽은 생각보다 탄탄한 철도가 구축이 될 거다라고 예상을 해주시면 되고, 수광선, GTX A 노선, 월판선, 신분당선 연장, 분당선 연장, 뒤로 강원도 연결되는 부분, 중부내륙 연결되는 부분, 이런 거를 다 차근차근 하나씩 촬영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힘내서 좋은 정보 좀 더 빠르게 업데이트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